아리스 여러분, 이천이십오 년 연말 육 일간 사랑의 열매 보호 종료 청소년 자립자금 지원 목적의 모금 활동이 잠정적으로 끝났습니다. 최종 집계는 아직 남아 있어요. 금액은 표에서 보시고요. 작년 모금액인 사억 오천사백만 원보다 무려 사천구백만 원이 더 거쳤습니다. 정말 깜놀했어요. 우리의 덕질 상대인 별님의 장기 부재 속에서도 공식 팬카페의 팬들만으로 변함없는 사랑과 이웃 돕기에 따뜻한 마음 넘치니 참 눈물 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별님만 오시면 됩니다. 아리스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. 우리의 따뜻한 손길은 결국 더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드는 토대가 될 것이고 아리스의 큰 별 김호중 가수님을 웃게 만들 것이며 다시 무대에 서게 만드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. 늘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. 최종 집계는 기부 증서와 함께 운영진의 공지가 있으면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.